그래서 77 CD 드라이브 OS입니다. 네, 라디오 퀴즈입니다. 이제 여러분 새해가 지금 맞이하였는데 여러분들도 다 안드로이드 하세요? 네, 오늘은 헤드셋 블루투스 이어폰을 리뷰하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헤드셋이죠. 헤드셋인데 기존의 그냥 헤드셋과는 달리 블루투스 스마트폰과 블루투스의 접속 연결을 통해서 전화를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음악을 재생한다든지 야외에서 이렇게 목에다가 착용해서 이렇게 운동도 하면서 아니면 조깅, 스포츠 여러 가지에서 이런 사용 가능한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네, 이거 보시면 네, 헤드셋이 네, 이게 LG 제품이죠. LG, 네, LG 제품, LG 제품, HBS 800 모델인데요. 네, 스테레오 헤드셋입니다. 네. 네, LG 로고가 박혀 있고, 하단에는 이어폰 고무링과 이어폰 고무링, 전원 버튼과 뭐 재생 버튼, 여기는 음량 버튼, 그리고 예, LG 로고가 새겨져 있고, 왼쪽을 보시면 역시 이어폰 고무링과 이거는 충전, 네, 충전, 이렇게 고무를 열면 충전 단자죠. 충전 단자입니다. 네, 충전 단자. 이렇게 바킹을 빼내시면 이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5핀 충전 단자가 나오죠. 이게 충전하면 되겠습니다. 소니 익스페리아 Z5 스마트폰에 이게 충전을 할 때 이렇게 이런 고무링 있죠. 이 고무링이 하다가 이제 떨어지거나 헐렁을 해서 방수가 안 됩니다. 방수가 안 되면 바로 그냥 이제 이걸 핀셋으로 이걸 빼서 이렇게 꽂아 주시면 이 고무 단자가 이게 바킹이 마이크로 핀 이걸 감싸 보호하면서 그 방수와 이렇게 보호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건 뭐죠? 안 보이시나요? 좀 줌을 자꾸. 네, 이건 그냥, 이건 그냥 돌출부이군요. 네, 돌출부이고, 외관은 뭐, 그리고 전화, 블루투스 연결한 상태에서 이제 전화 올 때, 전화 연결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거 뭐, 이걸 착용하시고 이제 뭐, 어디 요즘 지하철에서 이런 음악과 이런 재생, 음악과 이런 취미를 서핑 이런 뭐 다양한 능동적으로 할 수 있죠. 네. 이 블루투스 헤드셋은 이건, 네, 이건 이게 헤드셋 이제 전화 오거나 이어폰을 받을 때 이제 착용을 하고 이어폰을 끼는데 이건 따로 뭐 이렇게 뭐 늘어나거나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탄력이 붙어서 이렇게 달라붙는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이 줄이 그냥 이렇게 빼서 그냥 수동적으로 줄을 귀에 꽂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음악을 다 듣고 전화를 다 받다 하거나 그냥 그 목에 이제 착용할 때는 그냥 이렇게 이게 뭐 보시면 이게 자석이 있죠. 자석. 여기 자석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자석이 있습니다. 자석. 자석과 여기 이거 보시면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죠. 네. 자석으로 돼서 이게 바로 그냥 이렇게 대시면 이 탈착이 가능합니다. 바로 네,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도 그냥 갖다 대도 이렇게 자석의 힘으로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탈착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고, 이제 뭐 전화를 뭐 지하철 시끄러운 데서도 뭐 전화를 받거나 하거나 뭐 전화가 오면 블루투스 연결된 상태에서 그냥 이게 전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화 연결되고 전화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폰에서 이제 뭐 아주 이어폰을 끼니까 당연히 뭐 지하철 소음 안에서 이렇게 아무 그 소음 관계없이 이렇게 전화 상대방의 음성을 아주 잘 들을 수 있죠. 네, 그리고 네, 이게 이렇게 뭐 지하철에서 뭐 유튜브 검색이라든지 뭐 음악 재생, 뭐 이런 DMB 시청, 이렇게 여러 여유를 즐길 수가 있는데요. 요즘 네, 안드로이드 시대에, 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이런 세이카의 자빵에 보시면 이거 이런 뭐 한마디로 그냥 자빵이죠. 자빵입니다. 네, 뭐 여기 보시면 이게 샤오미 보조 배터리, 그것도 보조 배터리, 샤오미 보조 배터리가 이게 1400암페어입니다. 네. 1400암페어 샤오미 보조 배터리는 정품을 사용 안 하시면 이게 좀 고장이 쉽게 날 수가 있는 게 샤오미 배터리입니다. 네, 정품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이런 색상도 이렇게 실버, 골드, 스카이, 블루, 블랙, 이런 색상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죠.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 헤드셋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보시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 전원 스위치, 이게 on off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시면 이렇게 지금 충전이 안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 LED가 불이 들어오면서 이게 이제 블루투스와 연결시키고 이렇게 뭐 이런 on off 스위치가 있잖아요. 전원 버튼입니다. 이게 전원 버튼이 달려있고, 그리고 이제 전화 받으실 때 음량이나 아니면 음악 재생할 때 이제 이렇게 음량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네, 음량을 상단 하단 버튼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악 재생할 때 이제 재생 버튼과 이제 일시정지 버튼, 네, 그렇게 이렇게 야외에서나 이렇게 이제 운동 중, 뭐 이렇게 서핑 중, 뭐 이렇게 쇼핑 중 아니면 평소에 이렇게 일상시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 이렇게 음악 감상도 이렇게 외부 스피커는 없습니다. 따로 외부 스피커는 따로 없습니다. 네, 외부 스피커는 따로 없지만, 이 헤드셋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자기만 이렇게 이제 모든 소음을 피해서 이제 자기만 이렇게 모든 소음 가운데서 자기만 이렇게 이제 그 자기만의 이런 이어폰을 끼면 그 자기만의 공간이 생기죠. 그래서 자기만의 공간에서 이렇게 음악과 이렇게 전화를 할 수 있는 이런 유용한 헤드셋이 따로 외부 스피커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이게 무전기가 있죠. 무전기가 있습니다. 이 무전기가 보시면 이게 전원 버튼과 이렇게 LCD 전원 버튼, 호출 버튼, 그러면 주파수 모드, 채널 바꾸기 버튼, 마이크, 네, 음성, 이게 출력, 음성 그 확장이죠. 확장 PTT가 있습니다. PTT. 네, 이 건전지가 있습니다. 건전지. 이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하면서 이 채널 1이 생기죠. 네, 채널 1이 생기고 채널을 이렇게 14채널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바꿔주시고 채널과 이게 채널 서로 이렇게 1번이다 치면 이제 1번을 맞춰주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이렇게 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호출이 되죠. 호출 따라랑 호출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렇게, 그리고 PTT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마이크에 대고 이렇게 over over 하면 이렇게 무전기 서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건 <clears throat> 뭐 최대한 뭐 1km까지 이제 가능한 이제 소형 무전기죠. 이건 뭐 잠시 이제 마트에 물건 사러 갔을 때나 이런 전화기 필요 없이 뭐 따로 그냥 이제 들고 다니면서 그냥 마트에 뭐 살까 이러면 자기 마트에 딸기 하나 사와 이러면 그래 채소하고 딸기 사올게 자기 이렇게 하면서 이게 엔돌핀이 아주 솟으면서 이렇게 무전기를 그냥 간단한 뭐 1km 내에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스마트폰 필요 없이 이렇게 무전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어가 있죠. 와이어 있습니다. 와이어 있습니다. 와이어는 하이파이 잭에 이제 1.5파이 잭에 이제 오디오에 꽂아서 하면 뭐 오디오나 이런 꽂아서 이게 이제 더블 데크죠. 이제 뭐 여기 이어폰을 하나 끼고 또 이어폰을 단자 한 개 더 있죠. 이어폰 단자를 이렇게 한 개 더 꽂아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스마트폰에 꽂아서 이제 두 사람이 이어폰을 꽂아서 이렇게 똑같은 음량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NFC로 이렇게 서로 맞대서 이렇게 서로 음악을 한 사람 핸드폰에서 서로 똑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런 NFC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이런 모노적으로 이렇게 아날로그식으로 이렇게 이런 와이어도 이렇게 좀 유용하게 씁니다. 사용하다 보면. 그리고 이 네, 이런 소형 녹음기가 있죠. 녹음기가 MP3 겸용 녹음기가 있습니다. 이게 MP3 플레이어, 3D 사운드, 디지털 레코더입니다. 네. 네, 이게 보시면 음성 모드가 있죠. 음성 모드에서 이렇게 플레이 버튼 플레이 버튼 아니, 네, 모드 버튼 누르면 플레이, 그리고 이제 뭐 플레이 버튼 누르면
내려오고.
녹음한 게 이렇게 쫙 들리죠. 뭐 개인적인 뭐 메모라든지 뭐 이런 어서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MP3 기능도 있죠. MP3 기능 있습니다. MP3 기능. 이것도 이게 아주 이 스피커가 두 개 있어서 서라운드로 들립니다. 생각보다 음질이 큽니다. 이거 참 유용하게 씁니다. 네. 이렇게 뭐 4기가 용량으로 아주 녹음하고 이렇게 막 사용할 때 언제나 이렇게 유용하게 쓰시면 됩니다. 네, 좋아요, 구독, 페이스북, 트위터는 자빵, 네, 이상입니다.